문득 든 생각인데요. 제가 요번에 지금 생각한 건데 뭐냐면 그 의협에서 이거 하면 어때요? 그 금고형 이상 받았던 의사들을 전면적으로 다 투입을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코로나 백신을 놔주는 거예요. 일반 사람들한테. 무슨 말인지 아세요?
음, 아, 아, 아.
그러니까 의사들이 지금 다 주사 놓고 있잖아요.
음.
그 의사들을 금고형 이상 받은 의사들만 쫙 앞에다 배치를 시켜서
근데 또 그게 많지도 않아. 육십 몇 명밖에 안 된대. 오 년 동안.
뭐 어쨌든 그래서 그, 그 의사가 자기 소개, 안녕하세요. 저는 교통사고 때문에 금고형 이상 받은 사람인데 백신을 놔드려도 되겠습니까? 라고 해. 그래서 그 사람이 판단할 거 아니야. 어, 교통사고 난 거랑 씨발 이 사람이 주사를 놓는 거랑 뭔 상관이 놓으세요! 해서 그 사람들을 설득하는 거예요. 저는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.
음.
교통사고를 냈는데 금고형이 나왔던 것뿐입니다.
음.
라고 해서 계속 그거를 공급하는 게 어떤가. 제가 맨날 저 전과 일범이라고 하죠. 전 카톡 프로필 그 프로필 창에서 제가 써놨어요. 전과 일범이니까 건들지 마 이렇게 써놨거든요. <laughs> 나는, 나는 이게 이 정부의 압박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갑자기 그 생각이 들었어요. 그 금고형 받은 사람이 와서 저 금고형 받았는데 주사 놔도 돼요? 근데 의사는 맞아요? 그러니까 네 맞아요. 서울대 나왔어요? 그럼 네 하고서 그냥 딱 하면 그 백신을 맞는 사람들이 느끼기 때문에 이런 운동을 조금 할 수 있지 않을까.
조민과 금고형 의사 둘 중에 고르라고 하면 누구한테 주사 맞아?
우와 진짜 좋다. 의협에서 조민과 금고형 의사가 둘이 있습니다. 누구에게 백신을 맞으시겠습니까?
주사를 맞겠.
삼 번 한의사에게 만다.
박 대통령님 감사합니다.
<laughs> 채널 왜 폭파시키려고 해?